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칠월 삼일입니다. 이제 막 출발했습니다. 마티는 애 학교 출발시켜 주느라고 먼저 나왔고 남편하고 같이 아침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마티가 한번 가보라고 추천해준 아름다운 숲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숲을 경유해서 다음 도시 근처에 있는 웜샤오 하우스까지 찾아갈 예정입니다. 도시를 빠져나가고 있는데 자전거 길이 잘 돼 있습니다. 노면도 좋고 안내도 잘 돼 있고 또 차들이 자전거를 이렇게 배려하는 모습들도 괜찮습니다. 오늘 배웠습니다. 이렇게 빨간 바탕에 흰 글씨가 있는 이삼육 National Cycle Network입니다. 아, 영국에는 이런 표시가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앞으로 이거를 잘 참고해서 쫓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참 정신없는 찻길 옆으로 가는데 길이 막혔다고 나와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또 길을 한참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요번 여행에서 조금씩 조금씩 배우는 게 많네요. 브리티시 노르망디 Memorial에 그 영국 국왕이 화환을 올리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 화환에 전부 다 양귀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memorial 전체에 다른 꽃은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양귀비가 있었는데 왜 그런지 어제 알았습니다. 공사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저는 건너가서 자전거 길로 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공사 중인 구간이 있어가지고 주택가로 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 주택가로 가는 게 훨씬 낫죠. 조용하고. 그 일 차 세계대전의 그 참호전의 그 참혹한 그 전쟁터에 제일 먼저 피어오른 꽃이 양귀비라고 합니다. 그 꽃 양귀비죠. 개 양귀비라고도 그러고, 그 양귀비 꽃에 대해서 어, 캐나다의 시인이 시를 썼는데 그 이후로 이제 영국에서는 죽은 자를 추모하는데, 전쟁 영웅들을 추모하는데 양귀비 꽃을 사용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그 애기들이 다 그걸 외웠답니다. 그래서 그녀, 어제 저녁에 그 녀석도 지 혼자서 한번 읽어보더니 어, 기억을 더듬어서 외우고 있더라고요. 좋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
올해 제 여행 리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웜 샤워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웜 샤워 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진짜 천사 같아요. 이분들이 뭐 돈이 많거나 부자들도 아니에요. 어, 뭐 몇 분은 부자로 보이는 분들도 있는데, 있었는데, 어, 대부분은 주변에 있는 집들도 제일 허름한 집에 계시는 분들인데 웜 샤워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마음이 아름다운 분들 같아요. 아, 고마울 따름입니다. 저도 본국에 돌아가면 반드시 웜 샤워 계속 할 겁니다. 자전거 도로 이백삼십육이라고 써있는 표지판이 계속 보이고 제가 가는 길이 그 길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저께 그저께 계속 자전거 페달 근처에서 띠깍띠깍 하는 소리가 있었는데 어제 페달하고 cleat하고 다 새로 풀어서 조였더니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직 큰 길 옆이라서 차는 많이 다니는데 여기가 그 말하는 포레스트 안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전방까지 쭉 자전거 길이 별도로 이렇게 돼 있어서 라이딩 하긴 좋습니다. 산책하는 사람들, 러닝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 안에 여러 갈래의 길들이 있습니다. 랜드허스트 영내로 들어갑니다. 랜드허스트 중앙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를 통과해야지 좋은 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만나는 영국의 고요한 숲길입니다. 날씨가 조금 더 쌀랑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가미가 되는군요. 아주 또, 아주 또 신기한 데군요. 말들이 막 놀고 있고 차들은 그 옆으로 지나가고 저는 저쪽으로 갑니다. 그 트레일로 들어갔는데 브릿지 상태가 지금 뭐 고장이 망가졌다고 못 간다고 돼 있어서 다른 쪽으로 우회하는 중입니다. 아, 뭐 막혔다고 공사 중이라고 그러는데 괜히 들어가 봐야 나중에 힘만 들고 다시 나와야 되고 좋을 게 없습니다. 자, 이제 계속 이 길로, 아, 나 지금 우측 통행하고 있지. 깜빡하면 우측 통행을 하려고 그래서 그게 문제입니다. 좌측으로 잘 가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길을 찾아서 화강암 황토길 같은 데로 들어왔습니다. 길은 넓은데 차는 못 들어오게 돼 있고 자전거와 말만 들어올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바리케이트가 있었어요. 위도가 높은 지역이라서 그런지 이 식물들의 형태하고 음, 모든 모양이 홋카이도 어디 지나갈 때 느낌하고 비슷합니다. 숲속 길을 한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갈길이 한참 가더니 이제 아스팔트와 만났습니다. 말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아이고, 조그만 놈이 아주 귀엽네요. 여기 더 작은 놈도 있어.
솔즈베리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시내 구경 좀 하다가 웜샤워 하우스로 가면 되겠습니다. 날씨는 그냥 계속 높게 흐렸다가 조금 좋아졌다가 뭐 계속 그럽니다. 솔즈베리 대성당입니다. 마그나 카르타가 한부 보관되어 있다고 하네요. 마그나 카르타라고 학교 다닐 때 어, 명예혁명, 뭐 프랑스 대혁명 많이 들어봤는데 어, 여기에 그게 보관되어 있군요. 솔즈베리 캐세드럴. 성당 안은 너무나도 많은 성당을 다녔기 때문에 굳이 돈 내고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십 파운드 하네요. 큰 공원이 있어서 공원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저는 밖에보다 안에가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입고도 추-, 추운데 쟤는 저렇게 입고 다니네요. 구슬비가 조금 왔다가 말다가. 여기도 역시 커피 화환이 놓여 있습니다. 여기가 이스트 클림스테드입니다. 아, 오늘 웜샤워 호스트는 저한테 집을 찾아오는 주소를 주지 않고 instruction을 줬는데, 이 시내 마을 중심 telephone box에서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Long Drove, Take Long Drove라고 해서 Winter Slow로 가는 길로 들어오라고 얘기했습니다. Winter Slow로 들어가는 Long Drove가 어딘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Long Drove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Black and white national speed limit sign을 지나서 left 첫 번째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네. Yellow gate에 egg가 그려져 있다고 하니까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 Red Pepper Cottage Eggs 여기 같은데요. 현지에 Red Pepper Box Cottage, Long Drove, Pepper Box Cottage. Egg 그림은 없네.
Bonjour.
Bonjour. 음, Hello.
Hello.
<laughs> 아, 여기 어, 이분이 옴샤 호스트고 이분은 두 커플인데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오늘 이 집에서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이 잡니다. 감사합니다.
If you're cooking for yourself or things, you, it's hard to, to get this thing. You can't. When um, so in France, when you're cycling, many people show you their.
Ciao, ciao. Ice.
Wow.
오.
<laughs>
Faith with us who die. We shall not speak, sleep, though poppies grow in Flanders fields. In Flanders fields the poppies blow between the crosses row and row that mark our place where in the sky the
음.
Yeah.
larks still bravely singing fly, scarce heard amid the gu- guns below. We are the dead. Um, we shall not speak.
Short days ago. We are the dead. Short days ago.
Oh, we are the dead. Short days ago.
Turn around. You can turn around. Keep going.
Short days ago.
We
We lived. Um,
felt,
lived, felt dawn,
saw,
saw sunset glow. Up and hit, loved and were loved, and now we lie in Flanders fields.
loved, take,
Oh, take with, with, with our flailing hands, take up our quarrel with the flow, foe, to you with failing hands we throw.
take up our,
The torch be yours to hold it high.
if ye, if ye
If we, oh, if ye,
break,
if ye break,
if ye break faith with us.
if ye break faith with us who die, we shall not sleep, though poppies grow in Flanders fields.
음.
<laughs>
음.